바로 당신 뒤에 있어!
자, 이제 비가버리 시청자 여러분들, 자, 오늘 찍을 영상 기분님 오늘 뭡니까?
어이. 얍. 오늘 바로 시프트 한방전.
그렇죠, 바로 이 질풍참 지금 긁히면 한 방이거든요. 자, 이거를 오늘 일 대일로 해가지고 삼 점 먼저 내는 사람 어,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.
어이. 어이.
예, 그쵸 그쵸.
시프트만 쓰는 거야.
아, 음, 제가 겐지 장인인데 어, 오늘 버르장머리를 어, 제대로 가르쳐드리겠습니다.
하! 아, 아니에요.
자, 여러분들 첫 번째 경기 출동이야.
나는 <clears throat> 형.
그 한때 기분님 제가 겐지 장인이었거든요.
이 뭔 개소리야!
아니, 내가 겐지를 더 잘하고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어?
음,
발자국 소리. 돌리님 발자국 소리 내지 마세요.
발자국 소리요? 님 어차피 사플 못 하시잖아요.
저 엄청 잘하죠. 나루토가 그런 말을 했어요.
어떤 말이요?
노력으로 안 되는 게 없다. 아니, 남자가 형이면은 좀 앞으로 좀 나오고, 응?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어디 계시지 이분?
딱 봐도 이거 엇갈린 것 같은데 이거
어디 가는 거야 이거? 기분님 그렇게 꽁무니를 뺄 것일 거예요 계속?
어딨어요? 뭐,
계속?
뭐란?
자, 그렇지! 어리석은 인간 너무 쉽잖아.
와, 동시에 썼는데.
자, 이제 일 대 영이고요. 어, 역시 제가 봤을 때 삼 대 떡으로 끝날 것 같네요. 예, 가시죠. 예. 음, very so easy 하시네요.
미오스테테모 요리오스테 겐지니 이초니 쇼부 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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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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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어딨어? 어딨어?
어디 갔어?
어딨어?
어디 갔어?
어딨어?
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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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딨어? 어, 어디?
겐지는 바람을 자른다.
오! 오! 오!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오! 막았지! 아이고, 아이고, 너무 못한다.
개뽀록이다. 진짜 개뽀록이다. 내가 봤을 때.
자, 여러분들 이 대 영. 음, 기분님 다시는 제 앞에서 겐지라는 단어를 꺼내시면 안 될 것 같아요.
이대로는 안 됩니다. 이대로는 안 돼요.
아시겠죠?
돌리님, 돌리님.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형이라서 봐드린 겁니다. 오케이?
아, 그럴 필요 없습니다.
대세는 퇴퇴 승승승 시작이야!
이게 제가 봤을 때는 금방 끝나요.
일순간에 유요 와가테 키오쿠라이 착!
뭐지?
착! 그렇지!
오! <laughs>
<laughs>
뭐야 이거? 자, 여러분들, 자, 이 대 일. 자, 어, 기분이 그래도 따라오셨어요? 음, 예.
제가 봐드린 거라니까요. 갑니다.
예, 들어와 보세요.
어, 갑시다.
예, 들어와 보세요.
히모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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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디?
오! 오, 뭐야! 나무가 가렸어!
나무가 가렸어.
이거를 만나보. 내가 바로 겐지.
아, 나무가.
이대
아, 마지막 경기. 아, 이거, 이걸 또 마지막 판까지 끌고 오시네.
오케이. 어, 네, 아주 아주 흥미진진하죠? 음, 좋습니다.
아, 나무가 살리신 줄 아세요? 아시겠죠? 예, 출동하시죠.
나무가 아니라 궁을 꺼내면 시프트 길이가 더 길어집니다.
음, 음, 에, 모릅니다.
아시죠?
예, 모르거든요.
<laughs> 아닙니다, 여러분. 거짓 정보예요.
어, 당연하죠. <laughs> 그런 게 어딨어요. <laughs> 당연하죠. 어, 저기 계시는구만.
아, 근데 속을 수...
졸으셨어요? 네.
바로 당신 뒤에 있어!
오!
쫄았죠?
오!
<laughs>
오.
어딨죠?
저기 계시죠? 오!
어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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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오케이, 까비.
오, 놀래라. 아, 죽일 수 있었는데. 그냥 암살시킬 수 있었는데. 아깝네.
어딨냐, 노돌리 나와라.
오! 오! 그렇지! 나이스! 너무 쉽잖아. 자, 여러분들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, 아, 오늘 삼 대 이로, 아, 기부님이 그래도 이 점까지 쫓아오셨어요. 예.
개 같은 거 진짜, 씨.
자, 어쨌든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기부님, 기부님, 그 다음에는 뭐 치킨 내기밥 한번 하시죠.
예.
다음엔 아시겠죠?
네, 나무아미타불. 아!
음, 들어가세요. 예.
유진노 킹오크!